안녕하세요. 크레이지 초이스의 영화평론가 이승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본 가장 놀랍고 창의적인 공포 미스터리물 놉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 이 영화를 보기 전에 한 가지는 꼭 먼저 알고 들어가야 된다. 감독이 누구냐 하는 거죠. 2017년에 장편 데뷔작 Get Out, 2019년에 두 번째 작품 Us를 만든 흑인 감독 조던 필이다. 벌써 딱 공통점이 있죠? 흑인에 대한 억압과 착취는 과거 노예제도 시대 때와 별반 다르지 않다. 착취되고 유린당하는 흑인들의 집단 공포를 기가 막히게 녹여내는 공포물들이죠. 게다가 제목도 뭐야? Nope! 이야. No도 아니고 Nope! 우리말로 치면 안 돼! 이런 거죠. 아, 이 영화는 뭔가 강력한 주장이나 의지를 보이려고 하는 영화구나 하는 걸 딱 제목에서 눈치챌 수가 있다 이거죠. 우선 첫 번째 포인트. 이 영화의 핵심은 바로 발상의 전환에 있다. 그러니까 공포, 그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지금까지 영화들과는 완전히 180도 다른 창의적인 발상으로 공포를 만들어냈다 이 얘기죠. 이 영화 메인 카피가 벌써 뭐예요? 그것은 우리 위에 있다. UFO 얘기야. 아, 근데 보통 UFO는 날씨가 안 좋을 때 살짝 나와. 그랬다가 우리가 아! UFO다! 하면 또 사라져. 근데 이 조던 필 감독은 이 UFO에 대해서 우리가 가져왔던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집어버려. 이 영화에선 괴 비행체가 햇빛이 쨍쨍 쬐을 때 나와. 알고 봤더니 저 하늘을 찍은 동영상을 어느 날 빠른 속도로 돌려봤더니 구름 하나가 움직이지도 않아. 6개월째 계속 그 자리에 있네. 근데 그 구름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야?
오, 사케.
아, 또 하나. 발상의 중요한 전환이 있어요. 보통 공포는 밀폐된 공간, 한정된 공간, 인적이 드문 공간에서 많이 나오죠. 근데 이 조던 필 감독은 이것도 획 뒤집어버려. 이 캘리포니아의 넓은 광야에서 괴 비행체와 만나네? 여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넓어. 그래서 대낮에 아무리 개 비행체를 피해서 열나 도망가고 도망가도 끝이 안 나와. 야, 넓은 것도 공포구나. 밤이 아니라 대낮도 공포구나. 이 조던 필 정말 창의적인 발상의 소유자죠.
자, 두 번째로 꼭 알아두실 사항, 말을 탄 흑인. 이게 이 영화를 꿰뚫는 가장 핵심적인 이미지다 이겁니다. 이 영화는요, 시작부터요, 한 흑인이 말을 타고 계속 달리는 옛날 활동 사진을 보여주면서 시작하거든요. 이걸 찍은 놈은 누구인지 알죠, 우리가? 근데 여기 말 타고 달리는 놈은 누구인지 우리가 몰라. 왜냐? 중요하지 않은 놈이니까. 이렇게 영화가 시작되는 산업의 가장 초창기부터 우리 흑인들은 존재를 해왔지만, 그리고 지금까지 할리우드 영화 산업은 이 흑인들의 노력과 봉사를 기반으로 성장해왔지만 사람들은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얘기죠. 왜냐? 흑인이니까. 그래서 이 영화의 주인공이죠. 흑인 청년 오제이하고 그 여동생 에머랄드는 할리우드의 영화 촬영장에다가 말들을 조련해가지고 공급을 하는 훈련사들, 조련사들이에요. 아버지 때부터 이걸 해왔어. 이걸로 할리우드 언저리에서 먹고 살았죠? 남매는 최초로 활동 사진에 등장하는 이 흑인이 있죠? 이 흑인이 우리들의 고조부예요! 라고 주장을 해요.
I know you guys know Eadweard Muybridge, the grandfather of motion pictures, who took the pictures that created that clip. But does anybody know the name of the black jockey that rode the horse? That man was a Bahamian jockey that went by the name of Alistair E. Haywood, and he is my great-great-grandfather.
그게 무슨 말이냐? 촬영장에서 기껏해야 소품 취급이나 받는 말이나 이들 흑인들이나 알고 보면 다를 바 없는 소수적인 존재다. 할리우드 시스템의 희생양에 불과하다는 주장을 이 조던 필 감독이 하고 싶었던 거죠. 여기에 또 등장하는 중요한 인물이 바로 누구? 바로 미나리에 나왔던 한국계 배우죠. 스티븐 연이 연기했던 주프라는 인물이 아주 중요해요. 이 사람은 아역 배우 출신으로 설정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자가 어릴 적 엄청 트라우마가 있어. 아역 배우 시절에 스튜디오에서 침팬지를 데리고요, 시트콤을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획 돌아버렸어요, 이놈이. 그래가지고 거기 스튜디오에 있는 배우들을 다 죽여버리고 그냥 피바다를 만든 거야. 그때 유일하게 살아남은 놈이 한 놈 있어. 이 주프라는 거죠. 근데 이 어린 주프는 이 시트콤에서도 뭘로 나오느냐? 아주 단란한 백인 가족에게 입양된 동양계 아들로 출연을 하거든요. 감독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침팬지 이 고디가 이 동양의 주프에게는 동병상련을 느꼈기 때문이다. 그래서 고디가 주프랑 무슨 영화 E.T. 이걸 패러디한 것 같은 장면이 나오거든요. 주먹 인사를 막 하려고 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색 인종이나 주인공 OJ가 훈련해 촬영장에다 갖다 바치는 말이나 아니면 이 침팬지나 모두 할리우드의 찬란한 역사, 백인 중심의 성공의 역사를 만들기 위해서 희생당해 온 소모품에 불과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문제가 뭐냐? 아시안계인 이 주프랑 주인공인 흑인 OJ 남매가 서로 힘을 합쳐야 되겠지. 이 시스템에 저항하고 분연히 떨쳐 일어나야 되겠지. 그런데 서로 겉으로는 웃어. 친한 채. 근데 속으로는 갈등하고 씹어먹고 대립하는 거죠. 이놈이 저놈의 말 모양을 살짝 테마파크에서 훔쳐오면은 또 저놈은 이놈의 말을 훔쳐가 밤에. 예. 뭐가 생각나요? 봉준호 감독의 역작 기생충에서 우리가 많이 본 거죠. 자본의 거대 권력에 맞서가지고 반지하고 완전 지하가 서로 연대하고 힘을 합쳐야 되는데 둘이 죽자고 싸우기만 하네? 자, 정리 들어갑니다. 영화 초반에 나오는 활동사진, 즉 알고 보면 할리우드 스튜디오 시스템은 흑인에 의해 시작이 됐고 흑인의 봉사와 희생과 피땀 눈물을 통해서 성장하고 꽃을 피웠지만 흑인은 아직도 똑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다. 그래서 주인공 오제이 남매는 이 괴 비행체의 동영상을 찍어서 큰 돈을 벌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 동영상을 찍는 방식이 굉장히 기가 막혀요. 자신들의 고조부라고 주장하는 흑인이 말을 타는 모습 있죠. 이 활동 사진의 시대로 다시 돌아가는 것 같이 촬영을 해. 그게 뭔 말이냐? 배터리가 전혀 없어. 이 손으로 계속 필름을 돌려가면서 찍는 100% 수동 카메라로 이 괴 비행체를 막 찍으려고 한다는 게 굉장히 절묘한 설정이에요. 왜냐? 이 괴 비행체가 오면 갑자기 배터리가 다 나가. 전기고 다 나가. 그래가지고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 영화의 시초로, 영화의 가장 근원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역사의 뒤안길로 잊혀 있었던 흑인들의 피땀 눈물을 세상에 다시 드러낸다는 뜻이죠. 바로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살짝 지나치기 쉬운 장면이 하나 있어요. 이 괴 비행체가 맞짱을 뜨는 장소가 나와요. 주프라네의 테마파크죠. 서부 개척 시대를 다룬 대표적인 서부극 OK 목장의 결투를 딱 연상하게 만들게 세트가 지어져 있죠. 뭔 말이냐? 말을 탄 우리의 주인공 OJ가 말을 막 달리면서 괴 비행체에 맞서 맞짱을 뜬다. 무슨 말이죠? 서부극은 대부분 선악의 대결이 많죠. 백인은 착해 나빠? 착해. 인디안은 착해 나빠? 무조건 나빠. 흑인은 뭐야? 착한 것도 나쁜 것도 안 돼. 주인공 자체가 안 되니까.
이런 서부극의 잘못된 역사를 송두리째 뒤집기라도 하는 것처럼 자랑스러운 흑인에 의해 오제이가 현실 속의 서부극의 주인공이 돼가지고 이 괴 비행체에 맞서서 1대1로 맞짱을 뜬다는 설정이죠. 착취, 회한, 억압, 공포로 점철된 흑인의 역사를 스스로 극복한다. 이 순간 이 오제이는 백인 중심의 역사, 백인 중심의 할리우드 시스템을 극복하고 진짜 주인공인 흑인의 역사를 새롭게 쓰겠다. 이런 무모할 만큼의 멋진 도전을 담고 있는 것. 이게 바로 놉이 갖고 있는 핵심적인 메시지죠. 오제이가 이 무시무시한 괴 비행체에 되고요. 자기 마음대로 이름을 붙여줘. 뭐라고 붙이느냐? 진 재킷이라 그래. 진 재킷.
Jean jacket.
청자켓이라고 이름을 붙여. 정말 귀엽죠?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오제이는 선언을 하는 거죠. 나는 흑인이야. 역사의 중심이야. 그래서 난 네가 안 무서워. 난 내 안에 두려움과 맞서 싸울 거야. 하고 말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영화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한 가장 결정적인 포인트. 주인공 오제이가 괴 비행체와 맞짱을 뜨려는 결정적인 순간에 여동생 에메랄드에게 보내는 제스처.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여동생한테 얘가 이래요. 뭔 말이냐? 괴 비행체야. 내가 널 당당히 봐줄게 하고 선언하는 거죠. 자, 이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상대의 눈을 쳐다본다는 겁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함의가 있어요. 이 영화 초반에는 오제이가 훈련된 말을 스튜디오에 끌고 가가지고 배우들한테 뭐라 그래요? 절대로 말의 눈을 쳐다보지 말라 그러죠. 말은 두려움이 많아서 자기 눈이 누구와 마주치면 획 돌아버리고 발작을 한다 이거죠. 이겁니다. 상대의 눈을 당당히 쳐다볼 수 있다는 것은 내가 힘이 있다는 거지. 아니면 적어도 동급이다 이거지. 야, 눈 깔아! 주인공 오제이가 처음엔 이 무시무시한 괴 비행체를 자기 눈으로 쳐다보지 못해요. 이런 흑인들의 굴종으로 점철된 검은 역사에다가 마침표를 찍는다. 서부극의 백인 총잡이들처럼 내 안에 두려움과 비로소 마주할 용기를 갖게 되고 순간 그는 스스로 영웅으로 존재한다. 그러니까 제목이 뭐겠어요? 놉! 하는 거죠.
어떠세요? 이 세 가지 다 알고 영화를 보시면 정말 놀랍고 창의적인 공포 영화다.
아니, 그럼 이런 건 다 알고 봐야 됩니까?
꼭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너무 모르고 보시면 이게 뭐지? 하게 된다니까요. 그래도 이 한 가지는 꼭 알아두세요. 무서운 대상일수록 귀여운 이름을 붙이면 하나도 안 무섭다. 그러면 두려움을 이겨낼 용기가 생긴다. 자, 크레이지 초이스.